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최고의 웹캠 상위 5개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모든 제품은 최고의 평점과 만족스러운 구매자가 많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리뷰, 주문, 가격, 내구성, 품질, 전반적인 가치를 고려했습니다. 이 목록은 최고의 제품만을 제공합니다. 제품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번호 5. EMEET C960 풀 HD 1080p 웹캠. EMEET C960은 90도 광시야각의 선명한 풀 HD 1080p 비디오를 제공합니다. 회의 중에도 선명한 사운드를 위해 dual noise canceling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동 저조도 보정 기능은 어떤 환경에서도 전문가의 화질을 보장합니다. Plug and play USB로 쉽게 설정할 수 있는 이 웹캠은 화상통화와 스트리밍에 완벽합니다. 번호 4. 누룸 V11 1080p 60프레임 per second 웹캠. 누룸 V11은 60프레임 per second 비디오에서 90도의 넓은 시야각으로 부드러운 1080p를 제공합니다. Dual 스테레오 마이크는 배경 소음을 필터링하면서 선명한 오디오를 캡처합니다. 자동 조명 보정 기능으로 저조도 조건에서도 항상 멋지게 보입니다. 간단한 plug and play 설정과 넓은 호환성으로 회의와 온라인 수업에 이상적입니다. 번호 3. EMEET S800 4K UHD 웹캠. EMEET S800은 소니 센서가 장착된 프리미엄 4K UHD 디지털 웹캠입니다. 생생한 색상, 선명한 디테일, 유연한 프레임을 위한 조절 가능한 FOV를 제공합니다. Dual noise canceling 마이크는 배경 사운드를 줄여 전문가의 오디오 품질을 제공합니다. USB 3.0 고속 전송과 자동 초점 기능으로 스트리밍 및 비즈니스 통화에 완벽합니다. 번호 2. 니어스트림 V08F 4K AI 오토포커스 웹. 니어스트림 V08F는 AI 자동 프레임과 함께 매우 선명한 4K 비디오를 제공하여 원활한 협업을 지원합니다. 45도에서 95도까지 조절 가능한 시야각은 어떤 설정에도 적합합니다. 내장된 마이크는 AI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하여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컴팩트하고 장착하기 쉬우며 plug and play가 가능한 이 웹캠은 전문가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번호 1. 스페달C 920 1080p HD 광각 웹캠. 스피달C 920은 그룹 회의를 위한 100도 광각 렌즈로 풀 HD 1080p 해상도를 제공합니다. 마이크와 수동 초점이 통합되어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30프레임 per second의 부드러운 H.264 인코딩으로 동영상이 항상 선명하고 안정적입니다. 작고 가벼워 영상통화, 스트리밍, 온라인 학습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제품 리뷰와 추천